제일 장 일 절에서 오십 절. 서문 일. 이것은 기적을 가르치는 수업이다. 이것은 필수 과목이다. 이 수업을 언제 수강할지만 너에게 달려있다. 자유의지는 내가 커리큘럼을 짤 수 있다는 뜻이 아니다. 자유의지는 단지 주어진 시간에 무엇을 수강하고 싶은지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이다. 이, 이 수업은 사랑의 의미를 가르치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는다. 그것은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수업은 사랑의 현존에 대한 자각을 가로막는 장애물의 제거를 목표로 삼는다. 사랑이야말로 내가 타고난 유산이다. 사랑의 반대는 두려움이지만 모든 것을 포괄하는 것에는 반대가 있을 수 없다. 삼. 따라서 이 수업을 다음과 같이 아주 간단히 요약할 수 있다. 사. 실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위협받을 수 없다. 실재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오. 여기에 하느님의 평화가 있다. 기적에 대한 안내. 일. 기적의 원리. 일. 기적들 사이에는 난이도가 없다. 어떤 기적이 다른 기적보다 더 어렵거나 크지 않다. 기적들은 모두 똑같다. 사랑의 표현은 모두 최대치로 나타난다. 이. 이러한 기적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 유일하게 중요한 것은 기적의 근원인데 이는 사람이 결코 평가할 수 없는 것이다. 삼. 기적은 사랑의 표현으로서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진정한 기적은 기적을 고취시키는 사랑이다. 이런 의미에서 사랑에서 나오는 것은 모두 기적이다. 사. 기적은 모두 생명을 의미하며 하느님이 바로 생명을 주는 분이시다. 하느님의 음성은 너를 매우 구체적으로 인도하며 내가 알 필요가 있는 모든 것에 대해 말해줄 것이다. 오. 기적은 습관으로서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일어나야 한다. 기적은 의식적인 통제 아래 있어서는 안 된다. 의식적으로 선택된 기적은 잘못 인도될 수 있다. 육. 기적은 자연스럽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무언가 잘못된 것이다. 칠. 기적은 모든 이의 권리이지만 먼저 정화가 필요하다. 팔. 기적은 치유다. 일시적으로 더 많이 가진 자가 일시적으로 더 적게 가진 자를 위해 기적을 행한다는 점에서 기적은 결핍된 것을 공급해주기 때문이다.
구. 기적은 일종의 교환이다. 진정한 의미에서 항상 기적적인 사랑의 모든 표현들처럼 이러한 교환도 물리 법칙을 뒤집는다. 기적은 주는 자는 물론 받는 자에게도 사랑을 더 많이 가져다 준다. 십. 믿음을 유발하기 위한 구경거리로 기적을 사용하는 것은 잘못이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기적의 목적을 오해하는 것이다. 실제로 기적은 믿는 자를 위해, 믿는 자에 의해 사용된다. 십일. 기도는 기적의 매개다. 기도는 창조된 자들이 창조주와 나누는 자연스러운 소통이다. 기도를 통해 사랑이 받아들여지고 기적을 통해 사랑이 표현된다. 십이. 기적은 생각이다. 생각들은 낮은 수준의 실제나 높은 수준의 실제를 나타낼 수 있다. 이것이 주지화하기와 생각하기의 근본적인 차이점이다. 주지화하기는 물질적인 것을 만들고 생각하기는 영적인 것을 창조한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이 만들거나 창조하는 것이 존재한다고 믿는다. 십삼. 기적은 시작이자 끝이다. 따라서 기적은 시간의 순서를 바꾼다. 기적은 언제나 재탄생의 확인이며 재탄생은 되돌아가는 듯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기적은 현재 안에서 과거를 무효화하며 그럼으로써 미래를 해방한다. 십사. 기적은 진리를 증언한다. 기적은 확신에서 일어나기에 확신을 준다. 확신 없는 기적은 마법으로 전락한다. 마법은 무분별한 것이며 따라서 마음을 파괴적으로, 더 정확히 말하자면 비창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십오. 매일매일을 기적에 바쳐야 한다. 시간의 목적은 사람이 시간을 건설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시간은 가르침의 도구이자 목적을 위한 수단이다. 배움을 촉진하는 용도가 사라졌을 때 시간은 멈출 것이다. 십육. 기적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축복받은 일임을 보여주기 위한 가르침의 도구다. 기적은 동시에 주는 자의 힘을 증가시키면서 받는 자에게도 힘을 공급해준다. 십칠. 기적은 몸을 초월하는 것이다. 기적은 더 낮은 차원의 실제를 지각하는 것에서 벗어나 불가시성으로 갑작스레 이동하는 것이다. 바로 이것이 기적이 치유하는 까닭이다. 십팔. 기적은 섬김이다. 기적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행할 수 있는 최대치의 섬김이다. 기적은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는 방법이다. 기적을 행하는 자는 자기 자신과 이웃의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동시에 인식한다. 십구. 기적은 마음들을 하느님 안에서 하나로 만든다.
기적은 협력에 의존한다. 온화들은 하느님이 창조하신 모든 영혼들의 총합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기적은 시간의 법칙이 아닌 영혼의 법칙에 의거한다. 이십. 기적은 몸이 아닌 영이 진리의 제단이라는 자각을 다시 일깨운다. 기적의 치유력은 바로 이러한 인식에서 비롯된다. 이십일. 기적은 총체적인 용서의 자연스러운 표현이다. 사람은 기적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하느님의 용서를 확장하며 그럼으로써 그것을 받아들인다. 이십이. 기적이 두려움과 결부되는 유일한 이유는 어둠을 감출 수 있다는 그릇된 믿음 때문이다. 사람은 자신이 볼 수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으며 사람의 육안은 어둠 속에서 볼 수 없다. 이것은 아주 원시적인 해결책으로서 그 결과로 사람은 영안을 부정하게 되었다. 어둠에서 벗어나는 데는 다음에 두 단계가 있다. A. 첫 번째 단계는 어둠을 감출 수 없다는 인식이다. 이 단계에는 보통 두려움이 수반된다. B. 두 번째 단계는 내가 비록 감출 수 있다 하여도 감추기를 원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인식이다. 이 단계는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이십삼. 기적은 지각을 재정돈하여 지각의 수준들을 바른 관점으로 배치한다. 이것은 모든 수준에서 치유한다. 병은 수준 혼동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아무것도 감추지 않으려 하게 되었을 때 너는 영적 교통에 들어가려 할 뿐만 아니라 평화와 기쁨도 이해할 것이다. 너는 아직 전적으로 헌신하고 있지 않으며 따라서 가르칠 것보다는 배울 것이 여전히 더 많다. 너의 평형 상태가 안정화되면 너는 배우는 만큼 가르칠 수 있을 것이며 그로 인해 적절한 균형을 찾을 것이다. 그동안은 어떤 노력도 낭비되지 않음을 기억하라. 내가 이것을 기억하지 않는 한 한계가 전혀 없는 나의 노력의 성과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이다. 오로지 영혼만이 실재한다. 그렇다면 왜 시간이라는 환상을 건설적으로 사용하지 않는가? 이십사 기적은 사람이 병든 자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일으킬 수 있게 한다. 사람이 병과 죽음을 만들었으며 그것들을 폐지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내가 바로 너의 창조주처럼 창조할 수 있는 기적이다. 그 밖의 모든 것은 너 자신의 악몽일 뿐 존재하지 않는다. 빛의 피조물들만이 실재한다.
이십오 기적은 서로 맞물린 용서 사슬의 일부이며 이 사슬이 완성될 때 그것이 바로 속죄다. 이 과정은 항상 시간의 모든 차원에서 진행된다. 나는 속죄 과정을 주관하며 이 과정은 내가 시작했다. 내가 나의 형제들 중 누구에게라도 기적을 베푼다면 그것은 너 자신과 나에게 기적을 베푸는 것이다. 여기에서 내가 나보다 먼저 언급된 이유는 나는 나 자신의 속죄를 위한 기적이 필요 없지만 내가 일시적으로 실패할 경우에 대비해 그 과정의 끝 지점에 서 있기 때문이다. 속죄에서 내가 맡은 역할은 사람들이 다른 식으로는 교정하지 못할 사랑의 결핍을 모두 상쇄하는 것을 더 목적으로 한다. 죄라는 단어는 사랑의 결핍으로 바꿔야 한다. 죄는 사람이 만든 단어로서 사람이 스스로 지어낸 위협이 함축되어 있기 때문이다. 실제적인 위협은 어디에도 없다. 너희 자신을 겁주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하는 것은 너무나 파괴적이다. 이십육 기적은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를 나타낸다. 속죄하기는 실제로 무효화하기를 의미한다. 두려움을 무효화하는 것이 기적의 속죄 가치에서 극히 중요한 부분이다. 속죄의 목적은 모든 것을 너에게 회복해주는 것, 더 정확히 말하자면 모든 것을 너의 의식에 회복해주는 것이다. 내가 창조될 때 다른 모든 이들처럼 너에게도 모든 것이 주어졌다. 너의 본래 상태에 대한 인식을 회복했을 때 너는 자연스럽게 속죄의 일부가 된다. 나는 너와 다른 이들 안에서 사랑의 결핍을 용인할 수 없으며 너는 그러한 용인할 수 없음을 공유함에 따라 사랑의 결핍을 교정하기 위한 대십자군 원정에 동참해야 한다. 이 원정의 구호는 듣고 배우고 행하라. 즉 내 음성을 듣고 잘못을 무효화하는 법을 배우고 그것을 교정하기 위해 무언가를 행하라. 이다. 듣고 배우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내 무리의 참된 구성원은 활동적인 일꾼이다. 기적을 행할 권능은 너에게 있다. 나는 기적을 행할 기회를 제공하겠지만 너는 준비를 갖추고 용의를 내야 한다. 너에게는 이미 기적을 행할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너는 기적을 행함으로써 그 능력을 확신하게 된다. 확신은 실제로 성취를 통해 오기 때문이다. 기적을 행할 능력은 기적을 행할 잠재력이고 기적을 성취하는 것은 그 능력의 표현이며 속죄는 그 목적이다.
이십칠. 기적은 하느님이 나를 통해 나의 모든 형제들에게 베푸시는 보편적인 축복이다. 기적은 용서받은 자가 가진 용서하는 특권이다. 나는 사도들에게 주님의 의사가 되어 다른 이들을 치유하라고 구체적으로 말했다. 또한 그들 자신을 치유하라는 말도 했고 결코 그들을 떠나거나 저버리지 않겠다는 약속도 했다. 하느님의 아이들은 나에게 믿음을 고백했기에 속죄는 그들의 타고난 소명이다. 하늘과 땅이 사라질 것이다 라는 말은 단지 하늘과 땅이 계속해서 분리된 상태로 존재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뜻이다. 내 말은 부활이자 생명이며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빛은 영원하기 때문이다. 내가 바로 하느님의 작품이며 하느님의 작품은 온전히 사랑스럽고 온전히 사랑한다. 사람은 마음 깊은 곳에서 자신에 대해 반드시 이렇게 생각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그의 정체이기 때문이다. 이십팔. 기적은 의식의 여러 수준들을 정돈하는 수단이다. 기적은 하위의식, 즉 잠재의식 수준에서 나온다. 계시는 상위의식, 즉 초의식 수준에서 나온다. 의식 수준은 그 사이에 있으면서 잠재의식이나 초의식의 충동에 다양한 비율로 반응한다. 의식은 이 세상에 관여하는 수준으로서 잠재의식과 초의식 모두에 반응할 수 있다. 의식은 그 자체에서 오는 충동이 전혀 없고 본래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한 기제이기에 매우 잘못될 수 있다. 계시는 의심과 두려움이 완전히 중지된 상태를 이끌어내지만 그 상태는 일시적이다. 계시는 하느님과 그의 영혼들 사이에 존재하는 원래의 소통 형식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피조물에 대한 극도로 개인적인 친밀감이 수반된다. 사람은 육체적인 관계에서 이런 느낌을 찾으려고 하지만 육체적인 친밀함은 이것을 성취할 수 없다. 잠재의식의 충동은 본래 기적을 이끌어낸다. 기적은 순수하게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으로서 다른 이들에 대한 진정한 친밀함을 낳는다. 그러나 개인적인 의도를 가진 고집스러운 의식은 이것을 육체적인 만족을 얻기 위한 충동으로 오해할 수 있다. 계시는 영혼들을 하느님과 직접 결합하고 기적은 마음들을 서로와 직접 결합한다. 계시도 기적도 의식에서 나오지 않지만 둘 다 의식에서 경험된다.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하다. 의식은 비록 행위를 고취하지는 않지만 행위를 이끌어내는 상태이기 때문이다. 사람에게는 자신이 선택하는 것을 믿을 자유가 있고 그의 행위는 그의 믿음을 입증한다. 잠재의식의 더 깊은 수준에는 항상 기적 충동이 들어있지만 사람에게는 의식에 더 가까운 잠재의식에 보다 피상적인 수준을 이 세상의 충동으로 채워넣은 후 자신을 그 충동과 동일시할 자유가 있다. 그 결과 사람은 스스로 그 밑에 있는 기적 수준에 접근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 행위를 할 때 그의 관계도 피상적이 되어 기적에 의해 고취되는 관계 맺기가 불가능해진다. 이십구 기적은 두려움으로부터의 해방을 얻는 방법이다. 계시는 두려움이 이미 폐지된 상태를 이끌어낸다. 따라서 기적은 수단이고 계시는 목적이다. 이런 의미에서 계시와 기적은 협력한다. 기적은 계시에 의존하지 않으며 계시를 이끌어낸다. 계시는 지극히 개인적이며 사실상 의식적인 내용으로 옮길 수 없다. 그러므로 계시를 말로 묘사하려는 어떤 시도도 대개는 이해 불가능하다. 계시는 오로지 경험만을 이끌어낸다. 반면에 기적은 사람들 사이에서 행위를 이끌어낸다. 기적의 비개인적인 특성 때문에 지금은 기적이 더 유용하다. 이러한 학습 단계에서는 기적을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를 너에게 억지로 떠안길 수는 없기 때문이다. 삼십 기적은 사람을 통해 하느님을 찬미한다. 기적은 하느님의 피조물들에게 영광을 돌림으로써 하느님을 찬미하며 그들의 완벽함을 확인한다. 기적은 몸과의 동일시를 부정하고 영혼과의 동일시를 확인하기에 치유한다. 기적은 영을 지각함으로써 수준들을 조정하여 그것들을 제대로 정렬된 상태로 본다. 이것은 영을 중심에 놓아주며 그곳에서 영혼들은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